고맙습니다.
네. 뭐예요? 고프로예요?
예.
오. 자, 뭐 할까? 이거?
아이고, 놓쳤다.
오케이!
아, 좀 나갔어야 된디.
Nice ball, nice ball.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냥 가, 힘으로. 오케이.
아, 노아웃, 아, 원아웃. 원아웃, 나이나. 아, 이번에는 더 욕심을 줄이고, 더 욕심을 줄이고, 더 욕심을 줄이고, 내 것만, 내 것만, 내 것만 쳐야 돼.
거의 겁나 잘하시네.
아, 아닙니다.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강타자, 강타자. 아우!
아, 늦었다, 씨. 에이.
Nice ball, nice ball.
에이. 아, 좋았는데.
유튜브 어디에요?
예?
유튜브 어디?
Park_Sik_Mul의 야생야사라고.
아, BT예요?
예.
뭔지 알아요.
예.
아, 그러셨구나. 좋아, 좋아. 힘으로 가. 오케이.
아, 이거 준비 빨리 하고.
여기, 여기, 여기.
오. 오, 애매하다. 아, 오른쪽 잘 빼는데.
아, 배팅, 나이스 배팅.
아, 감사합니다.
아, 무섭네. 걸을까? 아, 야, 너무 잘해.
아니, 아니다. 플루크, 플루크.
맞춰줘, 맞춰줘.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아, 붙어봅시다. 어, 좋아. 해볼만해, 해볼만해. 좋아, 좋아.
아, 이거 늦었다.
얼굴 맞았어, 맞아.
봐야지, 봐야지. 그래도 봐야 돼, 봐야 돼.
괜찮아?
보여? 눈 가려봐. 아예 한쪽 눈만 가려놓고 봐봐. 보여?
여러 개로 보인다고 그러지 않아?
어디 맞았어?
어디 맞았는데?
말해줘, 말해줘, 친구야.
A few moments later.
어, 천만 다행이다. 어, 심장이 벌렁벌렁해. 어, 놀래라.
어우, 씨.
야, 겁나 쑥스러워구만, 이거.
어우.
와, 나 진짜 얼굴 다 깨져본 줄 알고. 야, 피차 괜찮아요? Nice ball, nice ball.
가십니다.
네,
가십니다. 아, 빨리 쳐야지.
아, 이 볼이 다 좋다. 오늘 피처분들.
아, 이거 가플라이.